이렇게 가둘 수 있는 지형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게 지금처럼 이렇게 막 높게 재를 안 만들어. 옛날에는 재를 높이가 얼마냐? 성인 사람 키 높이 정도만 딱 쌓아요. 왜냐, 이유가 예전에는 이게 우리 쪽 동양 쪽 사람들 성인 키가 이게 지역마다 틀린데, 보통 한 150 정도 돼요. 1m 50. 성인 키가, 성인 남자 키가 1m 50 정도가 돼요. 대략적으로 예전에는. 예전엔 작았죠. 그럼 어떻게 하냐? 딱 성인 키 높이까지만 딱 재요. 그게 뭐예요? 그게 재예요. 그냥 이런 보통 산 같은데 약간 높은데 지형이 있으면 약간 평평하고 여기 이게 좀 입구가 적은 데에다가 조금만 이게 저기 뭐 이렇게 뚝방을 쌓으면 많은 물을 가둘 수 있는 지형도 있기 마련이에요. 이게 어디든지 이렇게 조금씩 틀리지만. 그럼 어떻게 최대한 물을 많이 가두고 싶은데 옛날엔 기술이 발달이 안 됐기 때문에 물을 통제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그 재의 높이가 딱 성인 키 높이가 딱 적당해요. 그 1m 50이에요. 그 당시에는 성인 평균 키가, 남자 평균 키가 1m 50이기 때문에. 그럼 1m 50으로 산 높은 데다가 이렇게 물을 가둬요. 뚝을 쌓아가지고. 그게 뭐예요? 그게 재예요. 그냥 너무 낮게 쌓으면 물을 많이 못 가두고, 높게 쌓으면 물을 많이 가둘 수 있는데, 너무 높게 쌓으면 나중에 이게 저기 한 번씩 이게 태풍이나 풍랑이나 저기 이렇게 홍수가 나면 이게 싹 쓸려나가 버려. 그래서 사람이 그걸 갖다 뚝방을 막아야 돼. 그게 막 쓸려 나가면 너무 이게 크게 이게 쥐잖아요. 그럼 나중에 그거를 통제가 안 돼. 그 통제할 수 있는 높이가 있자면 딱 성인 자기 키 높이 정도의 그 뚝방이에요. 재예요. 그래서 그 재는 기본적으로 예전에 그 당시에 성인 남자의 키 높이 정도를 쌓아요. 이게 재예요. 우리나라 이런, 저기 이 동양에 이런 말에서 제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진짜 지금은 그 단어가 이제 다른 용어로 쓰이고 있는데, 제보가 원래 이게 재물을 지금은 따지면 돈이나 재물을 지금 그 상징하고 뜻하죠. 제보가. 원래 제보가 여기서 나왔을 때 앞에 이 재가 이 재예요. 예전에는 물 자체를 해가지고 저기 예전에는 농업국가 농업사회에서는 저기 뭐냐, 돈이 뭐예요? 작물이에요. 식량, 쌀, 보리, 밀 같은 식량이 예전에는 어떻게 해요? 돈이었어요. 그게 재물이고.
그러면 예전에 저기 식량 같은 이런 저기 쌀이나 뭐 보리 밀을 갖다가 수확을 하려면 어떻게 해요? 저기 물이 있어야 돼요. 제때 물을 대주고 해야 돼요. 그럼 그 시설 뭐예요? 그 재예요. 그럼 재는 텐데 뒤에 보는 뭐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보라는 게 있어요. 자, 이제 물을 가두는 것 중에 우리가 뭐 옛날 4대강 사업 할 때 보를 만든다고 하죠. 그게 보인가요? 그 보가 맞는데, 정확히 따지면 그 보고 이제 틀려요. 제가 현대적인 관점을 그게 보고, 예전에 그 재는 성인 키 높이에 이런 저기, 이런 쌓는 거를 재라고 하고, 이제 보는 뭐라고 하냐면, 사람의 보통 이게 사람의 무릎에서 약간 허리 높이 사이 정도. 성인 남자의 무릎에서 허리 높이 사이에 그 정도 높이로 해서, 저기 쉽게 말하면 저기 밭이나 이제 농사짓는 제 밭이 많은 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물을 갖다가, 예전에는 물을 갖다가 이게 뭐 이게 양수기 같은 게 기계가 없었잖아. 그럼 물이 흘러가면 안 되잖아. 이게 밭이 많은데. 그럼 밭에다가 물을 갖다가 이게 재에서 이게 물을 흘려 내리면 그게 쭉 내려가면 안 되잖아. 그 밭에다가 물을 대하니까. 그럼 밭에다가 물을 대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 밭 앞에다가 냇물 저기 밭 가까운 저기 물 천 흐르는 데다가 보를 쌓아요. 이제 보는 크기가 뭐냐? 그 당시에 성인 키에, 평균 키에 무릎에서 허리 정도의, 저기 이게 사람의 무릎에서 허리 높이 정도의 그 제방을 쌓아요. 그걸 갖다 보라고 해요. 왜냐? 이유는 간단해요. 자, 씨를 뿌렸는데 물을 갖다가 이제 저기 대할 거냐. 근데 예전에는 수로 시설 같은 게 이게 없었어요. 그 물이 자동으로 못 들어갔어요. 뭐 지금처럼 뭐 이게 부수기 같은 거 막 뿌려주는 시설도 없고, 뭐 양수기 같은 거 없어서. 그럼 어떻게 해요? 가까운 천에서 어떻게 해요? 이게 저기 통, 저기 뭐냐, 드럼통 같은 거래 가지고 물을 거기다가 저기 담아가지고 어떻게 일일이 그걸 갖다가 씨를 뿌린 데다가 거기다, 씨 심은 데다가 거기다가 이제 저기 그 물을 갖다가 뿌려줘요. 그러면 그 이제 여기서 재에서 있던 물을 갖다 쫙 내려가면 내려가면 안 되잖아. 그러면 그 밭 앞에다가 저기 이게 저기 물이 잠깐 고이도록 이게 보와 재를 쌓아요. 그게 보를 쌓아요. 그게 무릎에서 허리 높이 정도의 물을 가둬내, 잠깐. 그걸 갖다가 보라고 해요. 이제 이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제보라는 그 동양에서 쓰는 말이 저기 여기서 앞에서 보는 이 제방할 때 이 제, 약 성인 키 높이의 뚝방을 쌓는 걸 이 큰 물을 재. 그 보는 뭐냐? 자기 이제 그 농경지 앞에다 흐르는 그 천 앞에다가 잠깐 물을 댈 수 있는 시설을 만드는 그 무릎, 성인 키의 무릎에서 허리 정도의 사이즈의 그 잠깐 쌓는 걸 뭐예요? 그걸 갖다가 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저기 재물을, 돈을 상징하는 게 재보라는 뜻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럼 제가 원 언어가 이게 단어가 어디서 나냐? 이게 나중에 도인들이 내려오고 하니까 이제 이 양반들이 이제 제사장이 되게 되게 문화마다 그게 틀려요. 이제 어떤 문화에서는 남자가 제사장이 돼. 이제 시대에 따라서 문화 따라 틀려요. 지역에 따라. 근데 보통 정통적으로는 여자들이 그걸 관리를 해요. 근데 이런 뚝방 같은 거를 관리하는 거는 여자 몸으로 힘들어요. 남자 성인 키 높이로 했을 때는 남자들이 그거를 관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엔 수문 같은 게 없어서 그럼 흙을 파가지고 물을 이렇게 내보내요. 그 수면 높이만큼. 그리고 다시 가두려면 이제 흙을 덮어가지고 물을 가두고. 수문이라는 건 예전에 문명이 발달 안 했을 때는 수문이 없었기 때문에 흙 그때 흙을 한 군데를 파서 이렇게 물을 흘려보내고 다시 흙을 덮어가지고 이게 이제 물을 가두고 이제 그런 시대였어요, 이제 예전에. 그 예전에 그래 어느 시대에 따라서 제사장이 남자일 때도 있고 여자일 때도 있고 지역 시대와 지역에 따라 틀려요. 근데 보통 이 제할 때 이 제사장이 이게 높은 데서 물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남자들이에요. 근데 남자 제사장들이지. 예, 나중에 제사장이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이제 그게 한 가문화 되기도 하고 그게 지역과 그 사회, 지역 사회 문화 관습에 따라 틀리고 시대에 따라서 그게 계속 변해요. 그래서 위에서 제사장이 있는 데를 갖다가 그 물을 갖다가 어떻게 재라고 해요. 이제 거기서는 뚝방을 싸가지고 이제 주민들이 뚝방을 싸가지고 그거를 제사장이 관리를 해요. 그 물 수양을. 그 보통 이 재의 원리가 뭐냐면 보통은 봄이면 가뭄이 들어요. 우리 동양 쪽은 대부분 그래요. 봄에는 잘 비가 안 내려. 씨를 뿌릴 때. 근데 그때 물이 필요해, 농경사회에서는. 그럼 어떻게 하냐? 겨울 동안에 어떻게 해요? 보통 겨울 동안에 눈이 쌓여요. 눈은 이제 지금 이게 지금 그냥 고체 상태로 이렇게 쌓여 있다가 봄이 되면 녹아가지고 이제 흘러 내려가죠. 그러면 산에 있던 눈들이 녹아가지고 조금씩 하면 요런 지형에 딱 물이 모이는 지형이 있어요. 산 이렇게 보면. 그럼 거기다가 물이 이제 저기 씨를 뿌릴 때 물이 필요하니까 그때 그 눈이 녹은 물을 갖다가 이게 뭐가 갖다가 이게 저장하기 위해서 씨를 뿌릴 때 그걸 쓰기 위해서 여기가 딱 이게 뚝방을 싸가지고 그걸 막아요. 이게 저기 재의 원리예요. 이게 초기 재의 원리예요. 봄에 저기 이게 봄에 씨를 뿌릴 때 그때 물이 필요할 때 그러면 겨울이 되면 보통 이게 얼음이 돼서 산에 이게 쌓여, 그러면 이게 봄이 되면 이게 쭉 내려와. 그럼 이게 물로 이렇게 흘러가. 그럼 흘러가지 못하게 딱 그러면 물줄기가 다 모이는 자리고 평평한 자리가 딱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저기 이게 이렇게 재를 쌓는 거야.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 농업사회에서는 재가 없을 때는 어떻게 살았냐면 봄에 저기 씨를 뿌렸는데 농업사회에서 비가 안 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 굶어 죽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럼 예전에 그것도 비를 내리게 하기 위해서 예전에 어떻게 했나요? 예. 뭐 인대한 기우제라고도 하죠. 뭐 기우제를 지내요. 비 내려달라고 하늘에다 기우제를 지내요. 그럼 그 기우제를 누가 지나요? 제사장이 지내요, 당연히. 그게 제사장이 나중에 이게 기우제를 지나다 보니까 봄에 이제 이게 필요하니까 겨울 동안에 이게 물이 쭉 내려가는데 저 물만 저 물만 잡아놓으면 이게 저 보관했다가 씨 뿌릴 때 쓰면 어땠을까 하다가 생각을 해가지고 한 게 이제 이거 누군가 이제 만든 거야. 그게 나중에 누가 하나 만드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농업이 제방 쌓는 기술을 이제 여기저기 이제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퍼진 거예요. 어느 한 곳에서 저게. 제가 알기로는 한반도에서 있던 도인들이 이게 돌아다가 중국 어디선가 이게 하도 중국 쪽에서 가뭄 같은 게 이게 많이 일어나. 그러면 나중에 3년 연속 가뭄이라면 사람이 사람을 뜯어먹어. 보통 자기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 이게 평생 도를 닦다가. 그러면 이 양반들이 이게 이제 수행을 하다가 영안으로 막 저기 그 미래 사회에 막 댐 같은 걸 봐. 댐을 보니까 물을 어마어마하게 막 우리가 소양강 댐이 최고 담수호죠. 소양강 댐을 쌓으면 어떻게 돼요? 소양강 댐에 물이 어마어마하게 쌓이죠. 소양강 댐을 쌓아가지고 어떻게 돼요? 그 소양강 댐을 쌓으면 물이 어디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영안으로 봐요. 수행을 하다 보면 그걸 봐요. 이제 그게 보니까 야, 저런 게 가능한가? 이건 상상 속이나 가능하지. 가능하다. 근데 이제 이게 자기 고향으로 가보니까 이게 예전에 수행하다 보니까 이제 뭐 소양강 댐 같은 걸 이제 본 거야. <laughs> 저기 그 소양강 따라서 이제 수행을 하다 보니까 소양강 댐 같은 걸 본 거야. 이제 이게 저기 수행하면서 영안으로. 그러면 저런 게 있으면 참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한번 만들어 봐요. 근데 만들어 가지고 하니까 소양강 댐처럼 큰 댐은 못 만들어도 이게 농사할 때, 즉 씨 뿌릴 때 쓸 수 있는 물을 조달할 만큼의 물을 가둘 수 있는 댐, 조그마한 댐을 만들 수 있는 거야. 그게 어떻게 재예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이번 인류 때는 최초로 만든 게 이게 도인이 만들었어. 도인이 이제 평생 여기서 수도를 하다가 영안으로 소양강 댐 같은 걸 본 거야. <laughs> 소양강에서 이제 저기 수행을 하다가 소양강 댐을 보고, 야, 이제 자기 고향으로 가니까 막 3년 연속 막 저기 가뭄이 들어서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지경까지 자기 나라가 돼. 그래가지고 한번 그걸 만들어 봤어, 이제 위에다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되는 거야, 이제. 왜 큰 물은 필요 없잖아. 저기, 봄에 저기 씨를 뿌릴 때 쓸 수 있는 물만 필요.